자, 오늘은 자, 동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성내동, 서울, 서울 강동구 성내동이죠. 성내동은 조선시대, 조선시대 경기도 광주군에 이제 속하는 지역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성동구로 편입되었다가, 야, 또 여기가 성동구로 또 편입되었었거든요. 그러다가 강남구로 또 편입됐었다고 하더라고요. 또 강남구 성내동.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 이제 강동구가 생기면서 법정동이 되었다. 법정동인 성내동은 행정동인 성내 일 동에서 삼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강동구의 대표적인 주거지역입니다. 주거 형태는 이제 다세대 빌라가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주택들이 이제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. 여기가 성내동의 면적은 뭐 넓겠죠. 뭐 강동구의 중앙부에 위치한다. 성내동이란 이름은 여기 이제 풍납토성, 이제 풍납토성 아시죠? 그 안쪽에 이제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성 안에, 성 안에 동네다. 그래서 이제 성내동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. 성 안에 동네. 그럼 성 밖에 동네는 그럼 성밖마을인가? 죄송합니다. 음, 뭐 성내동에는 또 만화 또 거리가 있죠. 만화거리. 그래서 참 성내동 하면은 천호동의 건너편. 야, 이거 짧은 지식으로 이거 흘-, 이런 거 흘려니까 힘드네 이거. 자, 성내동에는 우리 아들도 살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자주 갑니다, 성내동. 그러니까 이제 풍납토성 안에 있던 마을이다. 그래서 이제 성 내에 있는 마을이다, 성 내에 있는 마을이다 해가지고 성내동으로 불렸다고 합니다.